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어제는 어떠셨어요? 네, 많이 좀 힘드셨나요? <laughs> 저도 쉽진 않지만 또 힘이 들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힘들 때 바라볼 우리는 대상이 있잖아요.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를 가장 사랑해 주시는 분, 우리 예수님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기에 오늘 좀 힘들고 어렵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시 힘을 내서 일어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또 귀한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눌 주님의 마음은요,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네, 오늘은 쉬운 성경 버전으로 먼저 나누겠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듯 올라갈 수 있다. 그러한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네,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입니다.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귀한 말씀과 함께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나눕니다. 우리 임은미 선교사님의 주님으로부터입니다. 우리 임은미 선교사님은 지금 현재도 케냐에서 30여 년 선교사로 섬기고 계십니다. 우리 선교사님이 아침마다 주님과 독대하면서 기도하면서 예배하면서 묵상하면서 받았던 귀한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 주님으로부터 온 이 편지를 잘 적어서 116편을 골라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 편도 잘 준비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주님으로부터 그 1편에 나온 귀한 내용이 있어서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나눌 글의 제목은요, 전쟁 같은 삶에서 승리하는 방법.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다 지치셨나요? 내가 외로울 때가 있느냐? 외롭다는 것은 내가 너 자신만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본 적은 없느냐?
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라고 했으니 나는 너와 항상 함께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 내가 나와 항상 함께한다는 그 임재함을 잊지 않는다면 내 마음에서 외로움이라는 표현은 사라지게 될 것이니라. 내가 외롭다고 생각될 그때는 내가 나를 더 깊이 만나야 할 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보는 것이 어떻겠니? 나를 더 깊이 만나게 되면 내가 외로웠다는 그 생각마저도 잊게 된다라는 것을 너는 알고 있음이라. 내가 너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 때 내 마음속에 외로운 마음이 든다고 생각한다면 너는 외로울 때 더더욱 나를 깊이 만나고자 하는 기대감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니라. 나는 너와 함께하는 하나님이요, 너와 교제하기 원하는 하나님이요, 너와 더욱더 친밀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내가 알아야 할 것이니라. 한숨 짓지 말라. 짜증도 내지 말라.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않는 감정이니 그런 것을 접고 나에게 달려올지니라. 나에게 달려올지니라. 그리고 나에게 안길지니라. 내가 너를 안아주고 너의 등을 토닥여주며 슬퍼하는 내 마음을 받아줄 것이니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사람은 기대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이라는 것을 내가 네게 누누이 가르쳤음이라. 그것을 잊지 말지니라. 하나님 한 분만 기대할지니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만 의지할지니라. 오직 여호와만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게 되어 있음이라. 다른 사람에게 가지 말고 다른 신에게 가지 말고 너는 나에게 나올지니라. 오직 여호와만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이 임할 텐데 너는 나도 앙망하고 다른 신도 앙망하고 너 자신도 앙망하고 너무 복잡하지 않니? 간단하게 하나님에게만 너의 시선을 집중하고 주 여호와 한 분만 앙망하게 되면 내게 임하는 약속의 말씀은 새 힘이라는 것이다. 새 힘이 내게 공급될 것이니라. 아멘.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누구를 앙망하십니까? 누구를 기다리십니까? 예수님을 앙망하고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을 기다릴 때 그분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 여러분들 힘이 없으세요? 또 능력이 필요하세요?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마시고 오직 한 분, 예수님께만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묵상을 할 때 생각나던 그림이 하나 있는데요. 어벤져스 엔드게임이라는 영화입니다. 저에게는 굉장히 큰 인사이트를 줬던 영화이기도 합니다. 그곳에 온갖 히어로들이 다 나옵니다. 아이언맨, 캡틴 아메리카, 스파이더맨, 헐크, 토르 등등 마블 영화사의 히어로들이 총출동한 영화이죠. 가장 마지막 대미를 장식한 전투씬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 상황은 그 상대편 적군인 타노스의 그 부대와 모든 것을 걸고 마지막 전투를 하는 그 장면이에요. 그런데 전력이 좀 밀렸습니다. 어벤져스 전력 중에서 반 이상이 그 전에 전투에서 사망했거나 사라진 뒤였죠. 하지만 그들을 다시 살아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었고, 어벤져스 남은 팀들은 간절히 소망을 합니다. 되살리게 한 그 어벤져스 다른 존재들이 빨리 우리를 구하러 오기를, 구원군으로 빨리 참여하기를 갈망하면서 끝까지 버티면서 싸우고 있었죠. 그러던 가운데 절대절명의 위기의 순간에 갈망했던 그 어벤져스 그 반 이상이 살아서 돌아와서 전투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보고 다시 기사회생하는 어벤져스 팀, 캡틴 아메리카가 적진을 향해서 크게 외칩니다. 어벤져스, assemble, assemble, 모이다, 모으다, 집합시키다. 어찌 보면 어벤져스 다 함께 싸우자, 다 함께 힘을 모아서 공격, 그렇게 외치는 의미였죠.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한 명이 십자가를 치죠. 아이언맨 그 토니 스타크가 결정적인 순간에 타노스의 악한 군대들을 한 번에 소멸시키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승리에 대한 갈망, 승리를 결정지어줄 존재에 대한 앙망이 잘 나타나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이 땅에서 각자의 자리에서 분투하고 전투하는 우리 하나님 나라의 동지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내 능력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버티고 싸우고 분투하는 그 모습들, 끝까지 동지들과 함께 싸우는 그 모습들 너무 멋지더라고요. 다 함께 주님을 앙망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승리의 길을 열어주신다라고 저도 생각이 듭니다. 영화를 보면서 그 마음도 느꼈고, 또 한 가지 또 하나님 나라의 전투에 있어서 우리가 꼭 또 잊지 말아야 될 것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저도 그것을 한번 경험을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동지로 주신 분들 너무나도 귀하고 또 좋습니다. 그래서 또 그분들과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게 정말로 우리에겐 중요한 것입니다. 또 그러면서도 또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도 있더라고요. 인간의 능력을 가진 한 명에게 물론 우리보다 탁월한 능력이 있지만 히어로일 뿐 우리의 구원자, 절대자가 될 수는 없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연합해서 전투할 때 실수하면은 또 크게 놓치는 부분이 하나가 생각이 나게 하시더라고요. 그 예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벤져스 전투처럼 많은 하나님의 능력에 있는 자들이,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들이 저도 이렇게 함께 연결돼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분투하면서 또 싸워 나갔습니다. 근데 그러는 가운데 특별히 능력 있는 자들이 있었고 그분들한테 같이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되었죠. 근데 중간에 어떠한 어려움이 닥쳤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달려가고 제일 먼저 물어봐야 되고 제일 먼저 무릎 꿇어야 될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내 주위에 좋은 동료가 있고 좋은 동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의지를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어느 순간서부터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나라 동지였던 귀한 분들에게 저의 어떠한 고민과 문제를 의지하고 의탁하기 시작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고 보니 어느 순간 예수님이 있어야 될 자리, 하나님이 계셔야 될 자리에 내 동료들이 있고 멘토들이 있게 되더라고요. 물론 멘토들이고 주변에 동지들이 있고 우리가 어려울 때 상의받고 하는 건 너무 좋지만 문제가 있었을 때 가장 먼저 주님께 가지 않고 사람에게 달려간다는 거에는 크게 나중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았어요. 주님께 찾아가면 답이 바로 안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에게 갔었을 때는 또 같이 상의했을 때는 답이 빨리빨리 나오는 것 같았고 해결점이 빨리 받는 것 같아서, 그러니까 무슨 일이 생기면 어느 날 쪼르르 하나님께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기도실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동지들한테 상의하고 의지할 때가 너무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의 루틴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항상 아침마다 저는 기도하는데요. 그때마다 치우치고 좀 잘못 갔을 때면 하나님이 꼭 그 아침 시간을 통해서 저에게 훈계하시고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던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도 아침에 이제 뭐 기존에 하던 방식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갔습니다. 근데 기도하다가 갑자기 주님이 유머스러운 말씀으로 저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았어요. 주님은 항상 엄숙하게만 말씀 주시진 않으셨던 것 같아요. 항상 저의 상황에 맞게끔 주님이 위트 있게도 말씀해 주시고, 어떨 때는 정말로 엄격하게도 말씀해 주시고, 어떨 때는 함께 동감하시면서 말씀해 주셨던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받는데요. 그날은 조금 유머스럽게 말씀해 주셨어요. 기도를 하는데 주님께서 그런 마음을 저에게 부어주세요. 저리 가라. 너의 기도가 부담스럽다. 왜 나에게 와서 기도하니? 너는 너의 주님이 다른 데 있지 않니? 그들에게 가서 해. 나한테 들고 오지 마라.
라는 마음으로 탁 마음에 주님의 마음이 들어오더라고요. 순간 이게 뭐지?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 들었던 마음을 곰곰이 되씹어 보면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아, 내가 주님보다 먼저 찾는 분들이 있었구나. 나를 정말 도와주신 분들 정말 좋은 분이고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 나라의 동지였지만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저한테 보내주신 이유는 그러라고 보내준 게 아니라 함께 기도하고 함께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라고 했지, 저의 그런 거에 대해서 상의하고 나누라는 그것은 오직 저의 구주이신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영역인데 그 선을 넘어버린 거였죠. 그것을 그 기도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따라갈 때 옆에서 돕는 그런 귀한 분들을 어느 순간 나의 주님의 자리로 앉혀서 그분에게 의지하고 그분들을 더 의탁했던 저의 모습이 주님께서는 마땅치 않으셨던 것 같았습니다. 정말로 주님은 주님 외의 것을 더 좋아하고 더 의지하는 것을 보기를 정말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출애굽기 34장 14절 말씀에 이런 말씀 있죠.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의 하나님이니라. 하나님께 괜히 질투를 유발시켜 가지고 저도 힘들고 그 저에게 도움을 줬던 그분들조차도 괜히 안 좋은 영향력을 줄까봐 나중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문제를 철저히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저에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려움이 생겼을 때 동료를 먼저 찾는 게 아니라, 동지를 찾는 게 아니라 먼저 기도실로 갔고 먼저 주님을 찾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님과 교제한 후에 그런 것들을 또 우리 동역자들과 동지들과 나누고 서로 도전받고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모습이 주님이 원하셨던, 주님이 이 땅의 모든 동지들과 어셈블 하라는 그런 진정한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전투 전형에는 가장 선두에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을 따라가며 주님을 섬기고 높이며 주님만을 바라볼 때 우리의 전투는 온전하고 완전하게 승리의 길로 인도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주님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할 때 연합하고 함께하고 서로 위해주고 동지로 하라고는 하시지만 사람들한테 묶이지 말라고 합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너희의 왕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지 않고 왕을 통해서 대면하려는 그런 것을 주님은 기뻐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이 일들을 통해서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오직 여호와만을 앙망하는 것, 소망하는 것. 오늘 말씀에서도 이야기하셨듯이 오직 주님만 앙망할 때 우리에게 진정한 힘이 또 진정한 위로가 있다라는 것, 또 진정한 능력이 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내 주위에 나를 도와주는 분을 주님의 자리에 혹시 앉히신 분들 계십니까? 주님과 사이에 어떤 누구도 두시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과 우리가 1대1로 만나고 그 사이에 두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절대 들어오게 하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며 주님과 함께 성령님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의 믿음의 동지들과 연합하고 함께하고 서로 돕고 세워주는 것이 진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에 사람에게 영향을 받고 있고 그들의 조정을 받는 사람이 있다면 빨리 그 사람들에게서 독립하십시오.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그들에게서 독립하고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손에 꽉 붙잡힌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또 중요한 말씀이 있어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사람은 기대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할 대상이라는 것을 내가 네게 누누이 가르쳤음이라. 그것을 잊지 말지니라. 하나님 한 분만 기대할지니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하나님만 의지할지니라. 오직 여호와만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가지 말고 다른 신에게 가지 말고 너는 나에게 나올지니라. 오직 여호와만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이 임할 텐데 너는 나도 앙망하고 다른 신도 앙망하고 너 자신도 앙망하고 너무 복잡하지 않니? 간단하게 하나님에게만 너의 시선을 집중하고 주 여호와 한 분만 앙망하게 되면 내게 임하는 약속의 말씀은 새 힘이라는 것이다. 새 힘이 내게 공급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해야 될 오직 한 가지 일, 여호와만을 앙망하는 것, 주님만을 소망으로 삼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것, 주님을 기대하면서 주님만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할 일임을 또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주님, 저희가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혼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동지들과 함께 싸워 승리하는 놀라운 일들 경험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이 귀한 말씀 붙잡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나라 동지들을 서로 돕고 서로 위해 주면서 하나님을 함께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주님으로부터 우리 이 책 또 계속 블레싱 캠페인을 이제 하고 있는데 거의 막바지가 된 것 같아요. 지금도 많은 분들이 같이 재정을 흘려 보내주시고 또 필요한 분들 연락을 주시는데요. 많이 연락 주시고 또 흘려 보내주시면 또 잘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주님만을 앙망하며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